대구경북 브리핑입니다. 대구 경북은 4일 밤부터 5일 오전 사이 강하고 많은 비가 내리겠습니다. 특히 경북 북부 내륙을 중심으로 돌풍과 함께 천둥 번개를 동반한 시간당 30에서 60mm의 비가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최근 대부분 지역에 많은 비가 내려 지반이 약해진 상태에서 또다시 많은 비가 내려 피해가 우려되는 만큼 안전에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한국수자원공사가 3일 오후 2시부터 영주댐 수문을 개방했습니다. 이는 영주와 봉화 지역에 내린 호우로 인해 영주댐의 수위가 급격하게 높아졌기 때문으로 방류 시작 당시 영주댐의 수위는 홍수기 제한 수위인 156.7m를 초과한 157.04m였습니다. 영주댐의 방류량은 초당 200톤 이내이며 방류 종료 예정 시각은 13일 오후 2시입니다. 영주댐 수문 방류는 지난해 태풍 힌남노 이후 처음입니다. 대구시가 군위군민의 재산권을 보호하기 위해 기존 토지거래 허가구역을 제외한 군위군 전체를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지정 공고했습니다. 대구시는 군위군의 대구시 편입에 따라 토지의 투기적 거래, 지가 상승을 막기 위한 것이라 설명하며 향후 5년간 토지거래 계약에 관한 허가구역으로 지정해 운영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해당 구역 내에서 기준 면적을 초과한 거래가 이뤄질 경우 거래 당사자는 매매계약 체결 전에 군위군청에서 토지거래 허가를 먼저 받아야 하며 허가받은 목적대로 용도별 이용 의무가 발생됩니다. 경상북도 응급의료 전용 헬기, 이른바 닥터 헬기가 출범 10주년을 맞았습니다. 지난 2013년 7월 4일 전국에서 세 번째로 임무를 시작한 경북 닥터 헬기는 지난 10년 동안 3천여 회 출동해 2,800여 명의 중증 응급 환자를 이송했으며 헬기 기종도 한 차례 바뀌었습니다. 경상북도는 닥터 헬기가 도내 각지를 날며 응급 환자를 이송할 수 있도록 착륙장 18곳을 포함해 인계점 115곳을 설치했습니다. 앞으로 응급 환자 이송에 지장이 없도록 지속적인 착륙장 신설과 유지관리 보수를 해나갈 계획입니다. 7월 들어 폭염이 이어지더니 또다시 장맛비 소식이 있습니다. 이렇게 폭염에 습한 날씨가 반복되는 장마철, 가장 주의해야 하는 것은 바로 식중독입니다. 고온 다습한 환경에 세균이 쉽게 번식할 수 있기 때문인데요. 장마철 식중독 예방법 짚어보겠습니다.
네, 장마철 식중독 관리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장마철에는 높은 기온과 습도로 인해 음식이 쉬상하고 부패할 수 있습니다. 식중독의 증상으로서는 복통, 설사, 구토, 두드러기 등의 증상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 식중독을 예방하기 위하여 음식물 세척 후 바로 조리하거나 냉장, 냉동으로 보관하시고 생고기와 조리된 음식은 구분하여 보관하십시오. 식중독 증상이 있으면 가까운 병원을 찾아서 전문의에게 진료받으시고 충분한 휴식을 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경북 동해안 해수욕장의 모래가 환경 기준을 만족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경북보건환경연구원은 해수욕장 개장을 앞두고 지정 해수욕장 25곳에 대한 토양 오염도 검사 결과 모두 환경 기준에 만족했다고 밝혔습니다. 카드뮴과 수은, 납, 비소 등 일부 중금속은 일반 토양에서 검출되는 자연 환경 농도로 모든 해수욕장에서 미량 검출됐습니다. 문경시가 보건복지부 산하기관인 한국자활복지개발원이 주관한 2023년 자활사업 활성화 인프라 구축 공모사업에 최종 선정됐습니다. 본 사업은 전국 6개소가 공모에 선정됐으며 경북에서는 문경시가 유일합니다. 문경시는 이번에 확보한 5억 원을 포함해 총 17억여 원의 예산으로 해당 부지에 2층 규모의 건물을 신축하겠다는 계획입니다.